여보세요? 그 사람들은 참으셔. 나 이거 옷을 몇 개 입어가지고. 아니, 괜찮아. 나무아미타불. 오늘은 여기 돌려드린 나의 서원을 함께 읽고, 읽는 것보다 이제 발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읽어요. 나의 서원. 아니, 따로 하지 말고 같이 시작. 나의 서원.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무시이래로 오늘에 이르도록 게으르고 어리석고 결심하지 못하여 방생하지 못하고 아직도 삼계육도를 헤매고 있음을 부끄러이 뉘우치오며 이번 생을 마지막으로 결정코 아미타 부처님께 돌아가고자 서원하나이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낱낱이 닦아 성취하신 48대원은 당신을 위함이 아니라 온전히 중생행복, 중생해탈을 위한 크고 넓으며 높고 깊으신 대자 대비의 발로이셨음에 크게 감동하오며 제자 또한 낱낱이 닦아 아미타 부처님과 같아지기를 서원하나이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극락세계를 건설하시고 기의한 제자를 구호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주신 석가모니 부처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드리오며 나무아미타불 염불행자라면 죄업이 남아있더라도 모두 이끌어 해탈 성불시켜주시는 아미타 부처님의 은혜에도 깊이 감사드리옵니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무시이래로 오늘에 이르도록 제자를 이끌어주신 모든 스님들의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그분들도 모두 아미타 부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발원하옵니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무시대로 오늘에 이르도록 제자를 낳아주시고 훈육해 주신 부모님들과 형제 자매 질손 원근 친척 등 혈연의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그분들도 모두 아미타 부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발원하옵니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무시대로 오늘에 이르도록 제자와 함께 수행해온 동수동학 도반들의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그분들도 모두 아미타 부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발원하옵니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무시대로 오늘에 이르도록 알게 모르게 지은 일체 불선업을 참회하옵고 이제 육바라밀을 고루 닦아 제자를 무심코 지나치며 보았거나 만나서 대화를 하거나 설법을 듣거나 염불소리를 듣거나 꿈속에서 보거나 제자를 칭찬하거나 비방하거나 모든 인연들이 현세의 일체 고액에서 벗어나 안락해지며 끝내는 왕생하여지기를 발원하옵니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이 세상에 제자가 사랑하지 아니할 사람이나 생명이 하나도 없기를 서원하나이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이 세상에 제자가 용서하지 아니할 사람이 없기를 서원하나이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이 세상에 제자가 미워할 사람이나 생명이 하나도 없기를 서원하나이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상독의 먹장구름을 온전히 날려버리고 일체 근심 걱정 원망 해안에서 벗어나 구법계 유연 무연 일체 중생을 아미타 부처님께로 이끌어 보내는 권진행의 게으름이 없기를 서원하옵니다. 대자 대비하옵신 아미타 부처님, 제자 환성은 세상 인연이 다하려 할 때 아미타 부처님께서 관음세지 양대보살과 일체 청정대해중들을 데리고 얼른 오셔서 제자를 이끌어 주시되 일체 원친체주와 선악의 업에 끌려가지 않게 가피하여 주시옵소서. 성보님께 기의하였음에 행복하고 아미타 부처님께 기의하게 되어 행복하며 이제 왕생의 업을 닦을 수 있어 행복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고맙습니다. 아미타 부처님 고맙습니다. 이 크신 은혜 결정코 일체중생을 아미타 부처님께 이끌어주는 권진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예. 어때요? 발언하고 나니까. 각자 발언은 있겠습니다만 이 발언문을 보시고 본인의 발언문으로 삼으시거나 또 <clears throat> 여기에 보태서 혹은 빼고 보태서 자기의 발언문을 하나씩 만들어 두시기를, 그리고 만들어서 매일매일 발언문을 음미하고 낭독하고 그리고 염불 수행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이 발언은 성불의 씨앗이에요. 그리고 모든 일을 성취하는데도 또한 씨앗이 됩니다. 발언이 없이는, 소원이 없이는 그 어떠한 일도 이루지 못하는데, 왜 그런가 하면은 목적이 없으니까 노력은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슨 일이 세상의 일도 조그만 일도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이루려는 노력을 해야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게 되죠. 더구나 우리 불자들의 수행은 작은 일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어떠한 사업보다도 큰 사업이고 어떠한 가치 있는 일보다도 가치 있는 그러한 일이 지금 당신들께서 해오고 있는 불법 수행이에요. 이것이 가장 고귀한 일이다 그 말이에요. 누가 출가한다고 그러면은 출가하는 일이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일이다, 가장 해볼 만한 일이다, 이렇게 제가 조언을 하는데, 그 까닭은 바로 작은 행복이 아니라 아주 부처님께서 성취하시고 부처님께서 나눠주시는 그 최고의 최상의 행복을 얻게 되는 얻는 일이 바로 중노릇이고 그냥 영평사 주지처럼 하는 중노릇은 중노릇이 아니야. 그런 중노릇이 아니다 그 말이야. 오로지 일체중생 해탈을 위한, 또 일체중생 왕생 극락을 이끌어주는 그러한 수행을 하는 일이야말로 최고의 사업이고 최고로 가치 있는 그러한 일이다. 그래서 그 최고의 일을 하는데 이러한 발원이 없다면, 목표를 세우고 하는 발원이 없다면 수행이 온전하게 될 수가 없죠. 그래서 모든 부처님들께서는 각기 부처님마다 특색 있는 발원을 하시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발원하신 것이 아니고 부처님이 부처님 되기 위해서, 부처님 되기 전에 일체중생 행복을 위한 그런 일을 하고자 하는 원을 세우고 수행할 때 그 목표를 세운 것이 각 부처님들의 원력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늘 얘기 아미타 부처님, 아미타불 염불 하는데, 아미타 부처님은 부처님 되시기 전에 법장 비구 스님으로서 48가지 서원을 세우신 거예요. 그거 세우시고 5겁이라는 엄청난 긴 세월을 통해서 수행하고 또 수행하고 또 닦고 닦아서 완성하셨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극락세계를 건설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은 500대 원을 세우셨어요. 500대 원을, 500가지 대원을 세우셨다고 말이에요. 또 약사여래께서는 12가지 서원을 세우셨고, 이렇게 다 각기 중생 행복을 위한 그러한 원력이지만 각기 특색이 있는 그러한 서원을, 발원을 하셔서 세우고 그 원을 세우고 수행해서 이루신 분들이 우리 부처님 보살님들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중생 또한 중생이 중생이 아니라는 거 아시죠? 중생이 이미 부처예요. 이미 부처. 모두 부처 DNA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부처 종자예요. 그래서 어느 땐가는 반드시 노력 여하에 따라서, 수행 여하에 따라서 빨리 될 수도 있고 늦게 될 수도 있지만 누구라 할 것 없이 전부 다 부처 된다 그 말이에요. 콩을 심으면 콩을 거두듯이, 우리는 콩 씨는 콩을 맺게 하잖아요. 중생은 부처 종자이기 때문에 부처 될 수뿐이 없어요. 아무리 도망가도 안 돼요.
예수 믿고 뭐 이슬람 믿고 뭘 믿어도 무속을 믿어도 끝내는 부처 될 수뿐이 없다 그 말이에요. 왜? 종자가 부처여서. 그러니 기왕에 종자가 부처니까 다른 짓들 하지 말아요. 예수도 믿지 말고. <laughs> 믿어봐야 안 돼. 왜냐하면 부처 종자이기 때문에 예수는 못 돼. 부처뿐이 못 된다고 말이에요. 또 무속을 따라 따라 다녀봐도 끝내는 무속 따라다니면 무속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거 겁나요. 그것도 대물림하잖아요. 절대 무속에 물들지 말아야 돼요. 그렇더라도 물들었더라도 끝내는 궁극적으로는 부처 될 수뿐이 없다 이 말이에요. 종자가 무속이거나 예수가 아니에요. 전부 중생은 다 부처 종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부처 종자를 이미 부처 종자이므로 빨리 부처를 수확할 수 있도록 오로지 불법만 수행하자고 말이에요. 불법 중에서도 영평사에서 지향하는 것은 모두 극락세계 가는 아미타 부처님 나무아미타불 염불 수행을 통해서 모두 왕생 극락하도록 그렇게 권장합니다. 또한 이것은 영평사 주지의 사상이 아니에요. 일찍이 부처님께서 극락세계와 극락하는 길을 일러주시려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 많은 선지식, 도를 깨닫고 중생을 인도하신 선지식들께서도 한결같이 아미타불 염불을 권장하셨다 이 말이에요. 이뭣고 하는 참선해가지고 깨달은 분들도 끝내는 모두 아미타불께 가기를 스스로 발원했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중생들이 나무아미타불 염불하기를 권장하셨다 이 말이에요. 저는 부처님의 그 말씀과 모든 선지식들의 그 권장하신 그 가르침을 120%, 300% 신뢰해서 영평사에서도 나무아미타불 염불 수행을 하라고 권장을 합니다. 이제 백중, 우란분, 백중은 이제 보통 우리 중국이나 한국, 일본에서 하는 언어고, 7월 보름날 백중날은 불교적으로는 우란분제라고 그래요. 우란분제. 우란분이란 뭐냐면은, 우란이란 무슨 뜻이냐면은 요강을, 항아리를 거꾸로 뒤집어 놨다는 그런 의미의 언어예요. 우란은. 예, 거꾸로 뒤집어 놨으니까 쓸모 없잖아요. 못 쓰잖아요. 바로 세워야 돼요. 항아리는 바로 세워놔야 뭘 담을 수 있죠. 그래서 바로 거꾸로 엎어놓은 항아리를 바로 놓는다 해서 우란분이요. 그건 뭐냐면은 중생들 삶이 엎어진 항아리 같다 그 말이에요. 또 구토연이라고 그러는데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 같다. 거꾸로 매달려 있어. 자기들 지금 좋다고 히시덕거리지만 사실은 거꾸로 매달린 사람같이 지금 고문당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고문하나? 누가 고문하는 사람 없어요. 하나님도 부처님도 고문 못한다. 순전히 자신이 무식업내로 저질러 온 온당치 못한 행위, 그것을 악업이라고 그러죠. 탐진치 혹은 탐진오욕에 휩쓸려서 이런 일 저런 일 저지르다 보니까 그 삶이 바로 앉아서 편안하게 사는 삶이 되질 않고 거꾸로 매달린 것처럼 괴로운 삶을 산다 이 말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 지금 우리 불자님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먼저 가신 영가님들도 지옥 고통을 받는 모습이 마치 매달려서 고문받는 것 같이 그런 괴로운 처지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거꾸로 매달려 있는 그 괴로움을 풀어서 바로 세워준다는 의미가 우란분제일이에요. 이것은 이제 부처님께서 이제 정해주신, 지난번에 영관수자가 소개를 한 것 같아서 자세히 얘기를 않겠습니다. 제가 또 해마다 또 했어요. 그래서 이 우란분제는, 백중에 지는 우란분제는 바로 엎어진 항아리를 바로 놓는 것과 같은 것. 그리고 깨달려 매서 거꾸로 매달려서 고문받는 것 같은 삶을 편안하게 되돌려 놓는, 그리고 지옥 중생, 그 중생들을 모두 왕생 극락하도록 돕는 기도가 바로 우란분제 7749제예요. 그래서 아까 여기서 제가 이제 망라해서 전부 발원문을 만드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제 모두 모든 중생 극락세계로 인도하겠다 하는 발언하잖아요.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수행하되 자기 일신의 왕생을, 자기 일신의 해탈을, 자기 일신의 행복만을 위해서 수행한다면 그것은 가치가 없어요. 물론 자기 구제 중요하죠. 자기 구제 중요한데 그 자기 구제를 대승보살은, 우리 부처님의 바른 제자, 바른 대승보살은 일체중생 행복, 일체중생 해탈, 일체중생 왕생 극락을 도모해야 돼요. 그래야 진정한 불자고, 그래야 진정한 행복을 쓰는 사람이고, 끝내는 부처라는 그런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런 보살입니다. 우리 모쪼록 이번 49일 기도하는 동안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제가 아까 좀 시간이 좀 넘어 걸렸어. 그래서 다음 법회 때부터는 선수경을 좀 간단하게 하고, 의식은 좀 간단하게 하려고 그래. 그리고 아미타불 염불을 더 많이 하려고 합니다. 진짜 그 염불 수행에서 성취하신 분들은 기도할 때 다른 거 하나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선수경도 하지 말아라. 저 가서 잔 올리고 이런 것도 하지 말라고 그랬어. 그걸 하지 말라고 안 하는 것 같은데 그거는 한 것 같지 않고, 어떤 일체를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하라는 거예요. 이러한 원대한 발원을 가지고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의식을 해야 진정한 해탈을, 진정한 왕생을 도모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또 장례식장에서도 그 시식문이라도 여러 가지 법문하고 뭐 어쩌고 해, 법문 못 알아들어요. 법문 알아들어요? 내가 당신들 무시하지만 알아듣냐고. 못 알아들어요. 금강경, 화엄경 평생 연구해도 연구해가지고 못 알아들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이것으로 일념을 이루게 되면은 그냥 경전 열자마자 뜻을 알아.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불교 수행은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이러한 천도의식 이런 거에서 법문을 너절하게 법문할 것이 없다. 또 장례식장에 가서도 너절하게 1시간 이렇게 이상 법문할 것이 없다. 오직 나무아미타불 한마디가 가시는 그 영가님에게도 직접적으로 가서 닿게 되고 함께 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딴 데로 안 딴 새길로 빠지지 않고 곧바로 극락세계에 갈 수 있는 법이다. 이렇게 가르치셨다 그 말이에요. 또 그 말씀 또 영평사 주지는 300% 믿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천수경 또 너무 섭섭하다고 할지 모르니까 안 해도 된다고 하면 제가 다른 방식으로 할게요. 아미타경 독경하고 어떨까요? 아미타경 독경하고 공양 올리고 염불 이렇게 합시다. 괜찮죠?
네.
이제 앞으로 영평사는 천수경 안 하고, 천수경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이 아미타경 그리고 나무아미타불 한마디가 가장 핵심적인 그리고 직접적인 그러한 수행이고 소원 성취의 첩경이다 그 말이야. 그렇게 할 것이니까 절에 가면 중이 하란 대로 따라서 한다며. 네. 그 말이 왜 그러냐면은 중이 헛된 소리 않는다고 믿는 거예요. 중이 나쁜 길로 이끌지 않는다고 믿는다 그 말이에요. 그거 안 믿어지면 다닐 거 없어 절에. 정말 지금 가도 돼. 안 믿어지면은. 중이 안 믿어지면은. 그래서 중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거짓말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언론에 딱 나오는 거 보니까. 그렇지만 신도들 대놓고서 거짓말 안 해. 그래서 중이 시키는 대로 한다. 예. 한번 중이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면은 이제 시식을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영단 향해서 정미하십니다.